적과 마주쳤다. 공간을 확보한다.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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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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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laughs> 정해빈 유튜브. 아니 어차피 오픽의 top 권한, 오픽의 top 권한, 어차피 오픽의 top 권한으로 제가 뭘 하든 간에 무죄예요.
두려워 마라. 내가 널 살려줄 테니. 그러지 않길 바랄 수도 있지만.
이겁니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아니 오픽의 top 권한이 뭐 어때? 아, 원래 솔직히 레오릭 같은 게 그냥 무난했어요 솔직히. 근데 아우렐이랑 뭔가 불안했어요.
4, 3, 2, 1.
아우렐 뭔가 투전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건 인정하잖아 다들.
전투를 시작합니다.
가자.
지금 가고 있다.
어? 반미나?
지금 간다. 우리의 요새에서 적을 몰아내야 한다.
사고나? 바텀 미던가? <gasps> 좆됐다. 홀리 쉣! 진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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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묵. 안 빼? 님 죽음. 오, 개무서움.
아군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와,
적 요새 파괴.
건방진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가 건방졌고. 시간 오지게 끌었다. 아, 시간 오지게 끌었어. 아니 나 <laughs>
또 살아났다고. 경계를 늦추지 마라.
도망쳐 도망쳐.
어, 300년 걸리겠네 이거 정리하는데.
거기서 빠져나와. 우리 쪽 피해.
아니 왜 죽음? 아, 좀 섭섭한데. 근데 많이 껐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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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똑바로 들어.
아, 잠깐만 가져갔다 이거.
뭔가 심상치 않아.
반응이 곧 배치됩니다.
아, 타이어 씨. 아, 저 술탄 저거 뭐야? 가자.
지금 간다.
아, 뒤에 총인데 안 죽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아깝다.
너 좀 쓸모가 있는 것 같아.
아, 빡센데? 아, 근데 아쉽다. 아, 잡는 건데 여기서 아까 이해했을 때.
암울한 시대야.
아, 아쉽다. 잡는 건데. 술탄 안 날려서 잡았다. 침묵이 끊겼어. 술탄 날려서. 어, 큰일났네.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이제 안 아픈데?
명예로운 치유였다, 친구여.
어, 궁 썼다.
이제 안 아픈데?
어.
명예로운 치유였다, 친구여.
간지럽잖아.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솜씨가 나쁘지 않은데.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우리에게 적수가
나 내 잘못 아닌 것 같은데, 이 판은. 날라간 것 같아, 일단.
고맙다, 전우야.
일단 집에 있네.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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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어, 왜 이렇게 이거 데스 왜 이렇게 많이 안 달아?
지금 가고 있다.
어, 아깝네.
끝없는 고마움을 전하노라.
너 좀 쓸모가 있는 것 같아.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어, 나가자 나가자.
후퇴! 승리는 우리 것이다.
이거 너무 약한데? 생각보다.
최후를 맞이해.
깔짝깔짝 깔짝깔짝. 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오! 좀 세게 맞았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도와주지. 승리는 우리 것이다.
응?
또 한 번 승리하리라.
끝없는 고마움을 전하노라.
훌륭한 치료였어, 대장.
아, 안되겠다.
내가 도와주지.
오후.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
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니 기쁘고.
먹고 가자.
적과 마주쳤다.
13부터 이제 할만하거든? 왼쪽에 금질했다. 이거 가면은 되게 좋아.
화물 폭격 개시.
아, 까비.
지금 가고 있다.
아, 하지마자, 하지마자, 하지마자. 아, 에바야. 아, 타이어 빠져서 들어올라나? 와, 온다. 빨리 먹을 수 있나?
승리는 우리 것이다.
아, 안됐다. 이거 안 먹어요?
지금 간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어, 이거 안 오주나? 이거 버림? 이거 안 와? 이거 안 봐?
적과 마주쳤다. 공간을 확보한다.
제목 제목! 제목 제목! 제목 제목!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제목 제목! 제목 제목! 제목 제목! <laughs> 아, 잠깐만. 어디 갔어, 우리 팀? 가자, 가자.
상처는 아물지만 고통은 멈.
조져! 아니! 왜 안 터뜨려, 돼? 터뜨리지? 와, 좆됐다. 어, 그거지.
간지럽잖아.
아, 그냥 타이어 터뜨리지. 왜 이렇게 욕심이야.
우리 쪽 피가 너무 약해.
아쉽다. 한 대 치고 딱 터뜨리고 한 대 치면 딱 죽었을 것 같은데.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도와주지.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고 있다.
아, 아니, 이 양반아.
이 영웅이 골칫거리다.
아, 이렇게 센스가 없노? 아, 이거 블루비트 간다. 하, 진짜 센스가 없네, 이거.
간지럽잖아.
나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구나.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화물 재배치 진행.
후퇴!
와, 아쉽네.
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 기쁘군.
아하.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 난 새로워졌다, 하수인이여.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내가 간다.
요새를 잃었습니다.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과수고 끼고 싸우는 거 아닌 것 같다. 상대 뭐 빠졌나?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 천하의 타이커스 없이 싸움이 되겠나?
아, 이거 위험한데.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보아하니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군.
아, 이게 운영이 안 되네 이거. 아니 씨. 아니. 아, 큰일났다. 아니.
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아니 왜 자꾸 살려주는 거야 저걸. 아, 나 큰일났나?
2명
아니 혼자, 아니 좀 와봐.
처치.
잼먹 잼먹.
조금만 기다려.
아, 나 혼자 게임하냐?
치유다.
여기까지다. 3명 연속 처치.
너 좀 쓸모가 있는 것 같아.
살짝 부럽기도 하고.
이 멍청이가 죽고 싶은 모양이군.
안 뜰까?
4명 연속 처치.
뜨지 않을래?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
안 뜨나?
건방진 녀석, 니놈의 학살은 끝났다.
연속 처치.
아, 이거 정글에 근데 너무 섭섭한데 아까부터 이거.
너 좀 쓸모가 있는 것 같아.
간지럽잖아.
이 요새를 파괴해.
누구도 우릴 못 막아. 솜씨가 나쁘지 않은데.
훌륭한 치료였어, 대장.
지목지목. 어이, 잡아 잡아 잡아! 안돼?
적성체 파괴.
안돼 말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
화물 폭격 개시.
좋았어. 좋았다.
내가 도와주지.
아니 스토픽 맞았어요. 네? 제 픽에 의심을 갖지 마세요.
요새
아니 그 실수가 크잖아요 근데.
나 죽기 싫어.
뭐야?
의도치 않게는.
왜? 뭐 있어요?
침묵 침묵 침묵. 나도 침묵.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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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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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끝없는 고마움을 전하노라.
들어가 들어가.
그 의무가 마음에 드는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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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이거 계속 돌아. 너무 좋아. 과감하게 들어가 그냥. 과감하게 다. 어? 이거 좀 아프다.
놈들의 요새를 부숴버리는 게 어때?
성체 파괴. 아름답구나.
훌륭한 지어였어. 피가 너무
이런 거 호응하란 말이야. 하하이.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해주잖아. 다 해주잖아. 뭐가 문제냐고. 해주잖아, 해주잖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무작위.
해주잖아. 안 되나? 해주잖아. 입구 봉쇄 시켜주고 해주잖아. 싸다기 한번 떼주고 해주잖아. 침묵 매겨주고 해주잖아. 어? 싹싹 한번 더 때려 그냥. 한번 더 때려 그냥. 해주잖아. 어?
명예로운 치유였다, 친구여.
좀 못 잡은 게 아쉽네. 아, 뭐 이렇게 어렵게 하나 게임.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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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봉쇄. 오. 이거 맞추자. 해주잖아. 섭탱 수트 나쁘지 않은데?
승리.
섭딜인가? 딜량도 잘 나오잖아요.
최고의 플레이어.
나 왜 MVP 아니? 아쉽네. 반갑습니다. 힐량도 아우리보다 많아. 당연한 건가?